완성.
뭔가 포켓몬스터 웅이가 차려준 밥 같다.
<laughs> 그게 뭔 말이야?
웅이가 맨날 이런 삼각김밥 주지 않아?
아, 진짜?
응. 음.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바로 이 맛이지.
아무것도 들어간 게 없는데?
김이 들어갔잖아. 계란이랑.
뭔가 따뜻한 따뜻한 햇빛 받으면서 밥 먹고 배부르고 하니까 기분이 좋다.
역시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
밥이 좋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번에 텐바이텐에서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이거랑 다른 거 구매했었는데 일단 이거 먼저 왔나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코에라고 해서 적재용 수납함 이거 샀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문구류를 좋아하니까 이런 거를 되게 약간 정리함 같은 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원래 아이카사도 되게 많이 쓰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고민하다가 한번 사봤습니다. 깨끗해가지고 닦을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요. 이건 저번에 샀던 당근 오일인데 여기서 보관하려고. 짜잔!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두 개는 주방에 정리해보려고요. 소리 빵빵 튀어봐! 아, 힘들어. 방금 집에 있는데 밖에서 소리 나가지고 핸드폰 보니까 그거 택배 왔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같이 열어볼게요.
이거 인덱스 스티커 샀거든요. 다이어리에다가 인덱스 붙이려고 했는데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좀 그냥 인덱스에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인덱스 구매했습니다. 종이로 된 거라서 볼펜으로 적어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구매했어요. 이거 오롤리데이 인덱스 스티커는 1,800원 주고 샀고요. 아이코닉 2way 레트로펜 이거는 3,600원입니다. 이게 회색깔이랑 블루랑 옐로우랑 약간 로즈 색깔이랑 오렌지 색깔 이렇게 있는데 저 이거 다이어리 꾸밀 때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이렇게 잘 쓰고 있는데 다정이도 제 거를 종종 빌려가더라고요. 색깔이 예쁘다고. 그래서 이거 다정이 선물로 샀습니다. 펜코 샤프펜은 2,700원. 이게 연필 모양인데 약간 이렇게 여기 위에 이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샤프처럼 나오더라고요. 원래 샤프를 쓰던 게 있었는데 그게 고장나가지고 이걸로 일단은 구매해봤습니다. 되게 레트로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마스킹 테이프 샀는데 사실 저 이렇게 얇은 줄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되게 얇아요. 이거는 데일리 라이크에서 산 체리 슬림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거는 1,800원 주고 샀어요. 사실 뭐지? 이렇게 얇을 줄 모르고 샀어요, 사실은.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작은 체리가 똥똥똥똥 나 있어요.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이건 그냥 빨간 색깔인데 얘랑 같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붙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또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데일리라이크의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렇게 되게 이게 시리즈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굿모닝 버전으로 샀습니다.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게 하나씩 뜯어서 쓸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포장해볼 때 써보려고요. 이거는 옥수수 볼펜인데 이건 얼마 주고 샀냐면 이거는 1,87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대파 볼펜이 있었는데 그게 제게 아니라 영상에서 보여줬던 게 다정이 거예요. 근데 다정이 거를 빌려 쓰다가 제가 이거 뚜껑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정이가 되게 슬퍼해서 언니 가져 하고 줘버려가지고 좀 미안해가지고 이번에 대파볼펜 만들었던 데에서 신제품으로 옥수수 볼펜 <laughs> 나와가지고 옥수수를 좋아하는 다정이한테 선물로 하려고요. 17번째 생일이라고 17주년이라고 해가지고 텐바이텐에서 컵을 준대요. 5만원 이상 사면은. 근데 여기서 보이는 건 5만원이 안 되는데 제가 이거 말고 겨울 이불도 샀고 아까 그 작은 미니 적재 수납함 저것도 사가지고 그게 다 합해서 5만원이 딱 5만원이 딱 돼가지고 이거를 보내줬나봐요. 뭔가 되게 레트로한 컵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정이한테 줄 거 좀 싸볼게요. 이거는 그 구독자 이벤트 했던 엽서랑 스티커인데 다정이한테도 주고 싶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했던 스티커랑 엽서랑 같이 해가지고 옥수수 볼펜.